문법 설명과 함께 진행하는 누구나 말문이 열리는 코스 잉글리시 영어 회화 시간입니다. 생활 영어 문장에서 문법을 배워왔지요. 회화 문장에서 문법을 배우면서 말하기 연습을 하면 훨씬 말하기가 더 쉬워지고 응용력도 크게 향상된답니다. 꾸준히 열심히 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마지막 문장에는 조동사 will이 나오는데 오늘은 조동사가 무엇인지 조동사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는 조동사와 동사가 협력할 때 일어나는 이슈에 대해 예문과 퀴즈를 통해 공부한 후 그동안 배운 다섯 문장을 원어민 발음을 들으며 말하기 연습으로 마무리할 것입니다.
자, 조동사가 무슨 뜻일까요? 조동사. 자, 협조 있죠, 협조. 여러분, 협력하다, 협조하다 있죠? 이런 협조 뜻을 생각하시면 돼요. 돕다, 도와주다. 무엇을 돕는가? 동사를 도와줍니다. 동사를. 조동사가 왜 필요할까요? 어떻게 동사를 도와준다는 말이죠? 조동사가. 예를 들어서 우리말로 선생님 설명해 볼게요. 자, go가 뭐죠? go가 가다죠. 가다인데 항상 가다로만 해석할 수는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he, he goes to school. school이 학교죠. 그는 갑니다. 학교에. 그는 갑니다. 학교에. 그러죠. 근데 여기서는 가다로 해석이 됐지만 우리가 보통 뭐 나는 학교에 갈 수 있어. 나는 이제 나이가 됐기 때문에 학교에 갈 수 있어. 갈 수 있다. 또는 여기다 가다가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나는 어, 너는 가도 돼. 가도 좋아. 이제 그만 가도 좋아. 어, 학교에서 선생님께서 어, 이제 그만 가도 좋아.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고 또, 음, 또 뭐가 있죠? 너는 갈 것이야. 너는 갈 것이야. 또는 나는 갈 것이다. 해석이 될 수 있잖아요. 다 가다, 가다, 가다 이렇게 다 들어가 있죠. 각각 상황이 다르죠. 그래서 이 동사를, 조동사는 동사를 더 자세하게 표현해 주는 거예요. 더 동사를 더 자세하게 음, 알려주는 거, 표현해 주는 거. 그것이 바로 조동사입니다. 그래서 조동사는 음, 혼자 쓸 수가 없어요. 반드시 동사하고 같이 써야 돼요. 왜냐하면 도와주는 거니까. 도와준다고 와가지고는 동사 너는 저리 가. 나 혼자 할 거야. 그러면 이건 돕는 게 아니죠. 혼자 독불장군이. 그래서 조동사는 절대 혼자 나오질 못해요. 조동사는 항상 동사하고 같이 온다. 얘네들은 어떤 관계라고 그랬죠? 일단 조동사는 동사를 도와주는 관계에 있다고 그랬죠. 그 관계를 떠나서 자, 우리 한번 영어로 조동사 종류 잠깐 선생님이 설명해 드릴게요.
조동사는 동사를 돕는다 그랬죠. 돕는다. 그럼 조동사 종류가 뭐가 있을까요? 종류 잠깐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많아요. 그렇지만 음, 여기서는 간단하게 우리가 그 개념만 이해하기 때문에 아까 뭐뭐 할 수 있다. 선생님이 설명했었죠? 뭐뭐 할 수 있다는 can. 그 다음 뭐뭐 해도 좋다. may가 있어. may. 뭐뭐 해도 좋다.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 will. will. 뭐뭐 일 것이다. 일 것이다. 또는 뭐뭐 할 것이다. 자, 선생님 여기 선생님 설명했는데 여기서 특징. 여러분 뭘 발견했을까요? 뭐뭐가 있죠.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해도 좋다. 뭐뭐 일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조동사가 나오는 문장에서 동사가 어떻게 변하는지 예문과 퀴즈로 다룰 것입니다. 학생들의 경우에는 여러분의 학업에도 유익할 것이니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 바이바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